진 생활이에요. 네. 진짜 레얼스 아름 생활입니다. 진짜 리얼입니다. 어, 어, 좀 추천하긴 하네요. 아직 메이크업을 안 했는데 기다리고 있어요. 근데 저희가 어제 와규를 먹었거든요. 네. 네. 와규를 부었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아직까지 소화가 안 돼요. 지금, 주렁, 아, 지금 줄넘기를 가져왔거든요. <laughs> 이거 갖고 왔어요. 이유는? 이걸로 소화를 좀 시켜야 될것같다고생각했습니 <laughs> 너 하세요 메이크업 나 나의 저는 줄넘기를 더하도록 보여드릴게요 아, 줄넘기 네. 하는 먼저 아, 제 줄넘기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장난 장난 예스 그래야 조심해 요흥 누나 뭐 이정도? 잘하죠? 기하실거요 아... 아니요 시간하실까요? 저 옷을 갈아입으려고 할때요 지금 고민중이에요 현지이두 현지, 이제 현지. <웃음> <웃음> 사실 막 이걸로 판단하기 좀어려워 이건 줄넘기는 국민운동이기 때문에 야뭐이단되기로다하지아단에사단으로 찍어놔 이거 x 점 하면서 이단뛰기 하시는 분도 있어요? 제 친구 중에 요네 응. 이거 어떻게 해요? 아직 부족합니다 한발뛰기 막 가까워 하면서 막고막 옆으로 막 했다가 막 뒤로 뚫 아. 네 오늘은 특별히 일본 현지 분들에게 메이크업을 받아봤는데 눈이 굉장히 좀 진한 것 같아요 예, 네, 일본의 약간 지금의 트렌디는 이렇게 눈이 좀 진한 것 같았습니다. 네, 눈이 진해 그렇죠. 저는 일단 옷을 갈아입고 빨리 몸 풀도록 하겠습니다. 일본에서 도올줄 뭐 수가 없습니다. 저희 도깨비 사랑해. 미 챙겨봐야 해요 지금 소고기 두점 빠졌어요 제가 어제 약4 0점 정도 먹은 것 같은데 5 0점인가요두점 빠졌어요 두점 근데 어제 밥도 두 공기는 없고 진절도 저세 잔이나 먹고 또뭐먹지 음. 소고기 2점 빠졌어. 음. 여러분 그 체질을 바꾸시는 법을 좀 아신다면 은페이지 음. 팬카페 통해 알려주세요. 음. 밥을 먹고 싶어요. 음. 아 핵무늬! 아 핵무늬! 아. 여러분들께 헬스 네. 라이프 네. 하나 전해드릴게요. 아, 오. 네. 생수통 두 개를 들고 뭐 하시려고요? 네, 사실은 어... 아 그렇죠. 저희를 좀 붙여서 얘기하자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콘서트장에서 지금 아 m 을 들고 다닐 수도 없고 그렇죠또뭐 어, 이렇게 어, 실생활에서 이렇게 운동을 간단히 빨리빨리 해야 되는 그런 직업이나 네. 상황에 처해 노여워 계신 분들께 차해 계신 분들께 전해드릴게요 굳이 아령을댈 필요가 없어요 이 사람은 사실 운동은 신경계 반응으로 일어나는 화학작용이기 때문에 사실은 몸으로 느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음. 그래서 굳이 아르게 안 되더라도 가벼운 생수평이나체업이나 음. 태우 들면 될 건데. 근데 태우 들고 하면은 이렇게 몸이 그래 급하게 운동해야 될 때는 생수평을 들고 운동을 해 주시면 좋죠. 그렇구나. 그렇게 요온그 운동하려는 부위 있잖아요. 네. 어깨면 어깨, 팔꿈치면 팔꿈치, 팔꿈치에더 해야죠. 하면 팔도 이기에 신경을 집중해 가지고 정말 이미지까이 완벽하게. 그래야 돼요. 그 이, 이, 운동을 해주면 잉 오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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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 오잉. 오잉. 오이 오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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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이죠. 잉 오잉. 이런 곳에 이렇게 공연장 같은 데서 급하게, 급하게 할수 있을라면 네. 뭔가 아령 없으니까 <laughs> 생수병으로 네. 갖고 간단하게 운동을 합니다. 네. 이게 딱 잡으시고요. 모아 주세요. 숙주를 모아세요. 네. 그다음에 어깨를 올려야 돼. 어깨로 팔꿈치가 위로 하늘로 오직. 저는 위에 거야. 어. 네. <웃음> 네. <웃음> 건강해지셨어요. <laughs> 어, 제가 이게 지금 옷이 큰걸 입어서 었는데 안에 옷이 어우, 근육이 어 근육이 살아났네요. 살아났어요. 랐네요 저기 잠깐만요. 오케잠깐만 어, 잠깐만. 어, <laughs> 어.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어. 뭐지? 짱, 짱. 어 일어났네요. 깜짝이야. 네. 오케이. 어어 오케이 깡 같아. <laughs>